담배 폐만 망가지는 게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담배 연기 폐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폐를 거쳐서 바로 혈관으로 흡수돼서 온몸의 혈관을 타고 계속 돌아다녀요. 그러면서 혈관이 딱딱하게 굳습니다. 동맥경화가 미친 듯이 빨라져요. 그래서 요즘 젊은 남자들이 갑자기 쓰러져 죽는 거 아세요? 심근경색. 혈관이 막혀서 그냥 갑자기 죽습니다. 그게 담배 때문인 경우 진짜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혈관 타고 돌던 독성 물질들, 마지막엔 콩팥으로 가서 걸러집니다. 그러고 방광으로 빠져나가죠. 그래서 신장암, 방광암도 담배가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담배요? 폐가 아니라 혈관, 심장, 콩팥, 방광까지. 그냥 온몸이 썩습니다. 소중한 당신의 건강을 위해 오늘 바로 담배를 끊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